안녕 친구들, 멋진 짱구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어요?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 멋진 컵을 가지고 왔죠. 자, 오늘은 이 컵으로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컵 쌓기 활동도 해보고요. 또 우리 컵 쌓기로 즐거운 게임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친구들한테 컵 쌓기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줄 건데 귀는 쫑긋, 눈은 번쩍 뜨고 잘 들어줄 수 있죠? 좋아요! 자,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한테 컵 쌓기 컵 10개씩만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친구들! 우리 컵 쌓기 컵 10개씩 모두 받았죠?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에 있는 컵 쌓기 컵 10개를 살짝 옆에다 두고요. 3개만 꺼내볼게요. 몇 개요? 에이, 목소리가 안 들려요. 자, 몇 개요? 그렇지, 3개만 꺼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첫 번째 1단계는 3개로 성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 자, 먼저 1층에 컵을 2개를 놓습니다. 쉽죠? 그리고 2층에 컵을 짜잔 하면은 3개짜리 성이 만들어지죠? 자, 그런데 친구들, 오늘은요 정리하는 것도 엄청 중요하대요. 그래서 빠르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손으로 위에 있는 컵을 계단처럼 계단 타기를 슉 하고요. 나머지 한 손으로 여기에 있는 컵을 잡고 슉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을까요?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먼저 컵으로 성 빠르게 만들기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야! 야! 한 친구 손머리! 좋아요. 이번엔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 손머리! 우와, 박수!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 2단계! 빠밤! 자, 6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컵 3개를 더 가지고 옵니다. 자, 컵 6개로는 성을 어떻게 만들까요? 첫 번째, 1층에 하나, 둘, 셋. 3개를 놓는 거예요. 여기까지 잘 따라했나요? 좋아요. 자, 2단계입니다. 위에 하나, 둘, 2개를 올려주고요. 마지막 3단계 이역점! 우와, 박수!
자, 친구들도 다 같이 만들어봤죠? 좋아요. 자, 이렇게 만든 성은요, 이제 다시 한번 빠르게 다다닥 빠바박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한 손으로 우리 여기 미끄럼틀 타듯이 손으로 컵쌓기 컵을 눌러주면서 샤샤샥. 와우. 자, 반대쪽도 샤샤샥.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밑에 힘을 주고 잡고요. 야! 야! 하나로 모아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겠죠? 좋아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친구는 손머리를 해드리면 됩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2층에 2개, 3층에 1개, 완성! 손머리! 친구들도 모두 해봤나요? 좋아요! 자, 이번에 빠르게 정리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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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머리! 다 정리해봤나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 3단계 빠밤! 자, 4개가 더 들어가서 컵 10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 자, 컵 10개로 만드는 성은요, 1층에는 하나, 둘, 셋, 넷, 4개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2층엔 3개, 3층엔 하나, 둘, 2개, 그리고 마지막 4층에 하나. 짜잔! 자, 10개짜리 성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빠르게 정리를 해야겠죠? 방법은 똑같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컵을 잡고요. 미끄럼틀 타듯이 슈슈슝, 반대쪽도 슈슈슝. 그리고 다시 한번 컵을 힘을 꽉 주고 잡아서 하나를 꼬린, 슝, 슝, 슝. 꼬리라는 거 할 수 있겠죠? 좋아요! 한 번 더 빠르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친구는 손머리 하는 거 알고 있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2층에 하나, 둘, 셋, 3층에 2개. 마지막 하나, 완성! 다음 친구는 손머리! 자, 천천히 잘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빠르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샤샤샥, 샤샤샥, 샥샥! 손머리! 다 잘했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오늘 이렇게 3개짜리 성, 6개짜리 성, 그리고 몇 개짜리 만들어봤죠? 10개짜리 성까지 만들어봤는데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3개, 6개, 10개 자유롭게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우리 연습 열심히 하고 좀 이따가 게임 시간에 만나요. 이야!
좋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작은 컵으로 3개, 6개, 10개 성 만들기 연습해봤죠? 좋아요. 이번에는 이 작은 컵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큰 컵으로도 멋진 성을 만들 수 있을까요? 좋아요. 자, 여기에 있는 작은 컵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우와, 엄청 커졌어요. 저 선생님의 꽃갈 모자도 되지요. 자, 이 큰 컵으로 이번에는 신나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오늘 신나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멋진 선생님을 모시고 왔죠. 우리 키다리 선생님 기억나죠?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키다리 선생님 하면은 친구들도 큰 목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좋아요. 다 같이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키다리 선생님!
짠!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 키다리 선생님을 모시고 왔는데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규칙을 잘 듣고 따라하면 됩니다. 알겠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들은 여기에 컵을 3개, 3개, 그 다음 4개, 총 10개의 컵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부터 게임 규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엔 잘 들어야 돼요. 자, 출발선으로 가서 3명의 친구가 한 팀이 됩니다. 알겠나요? 좋아요. 자, 3명의 친구가 출발선에서 준비하고 있다가 선생님이 준비! 하면은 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가서 제일 먼저 3개가 있는 컵을 으쌰 으쌰 들고 와서 이쪽 엄마 코 있는 곳에다가 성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다 만든 친구는 그 다음 뒤에 있는 친구랑 하이파이브를 하고, 그 다음 친구는 또 3개를 가지고 와서 아까 만들었던 6개짜리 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또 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이 없으니까 파이리 선생님이 왔어요. 파이리 선생님 하이파이브! 자, 파이리 선생님 갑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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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자, 파이리 선생님이 여기에서 으쌰. 근데 모양이 조금 달라졌죠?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아까 전에 10개짜리 성 만드는 방법 배웠죠? 자, 그러면 1층에 몇 개가 들어갈까요?
4개인가요?
4개가 들어가면 지금 3개니까 하나만 놓으면 되겠네요.
하나,
자, 그 다음에는 몇 개를 놓으면 될까요? 2층은 3개였으니까 여기도 하나만 올려주고요.
3개인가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3층은 몇 개였나요?
2개.
2개면은 또 하나만 숑 올리고, 이제 또 가운데다가 슉 올리면은 성공! 박수! 자, 그러니까 보니까 빨간색 컵은 옆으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씩 위로만 올렸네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겠죠? 좋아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컵쌓기 활동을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좋아요. 우리 파이리 선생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그래요. 파이리 선생님, 나중에 또 만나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놀았으니까 멋진 인사로 끝내겠습니다. 다 같이 차렷! 자, 신나는 체육시간!
신나는.
다 같이 짱구 선생님 올라 올라! 감사합니다. 안녕!